나갈 땐 딱 벗었는데.
손 내려, 손 내리세요.
나도.
저희 무대 내려와서도 사진 찍으시면 많으시니까 지금 서실게요.
그리고 옷은 밑에서 옷은 못 입어.
아니 여기 하나만. 여기는 아까
Solo estoy jugando, ¿crees que voy en serio? No tengas negativas, no soy como las demás. No quiero tu amor, solo quiero bailar. Ay, sí. Deja que te sienta, siente mis caderas, arde en mi fuego, gotas de sudor cayeron. Yo no quiero tu amor, solo quiero bailar. Hey, amor, baila para mí, déjate llevar con el ritmo y la pasión. Hey, amor, come and dance with me, and maybe I'll take you home with me. Hey, amor, baila para mí, déjate llevar con el ritmo y la pasión. Hey, amor, come and dance with me, and maybe I'll take you home. Hey, amor, baila para mí. Ay, sí. Hey, amor, baila para mí. Hey, amor, baila para mí. Hey, amor, baila para mí.
Hey, amor, baila para mí, déjate llevar con el ritmo y la pasión. Hey, amor, come and dance with me, and maybe I'll take you home with me. Hey, amor, baila para mí, déjate llevar con el ritmo y la pasión. Hey, amor, come and dance with me, and maybe I'll take you home.
맺지 못한데도 후회하지 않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하고픈 말만.
대한민국 최고의 또 경희대학교 국문학과를 졸업하시고 또 스타로 우리 활동하고 계신 우리 또 박 대표님께서 오늘 직접 사진작가로도 활동하시는데 제 앞에 놓여있는 해바라기 그림을 경품으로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행운의 딱지를 20개를 갖고 왔는데요. 요런 옛날식으로 딱지도 한번 쳐보고 게임도 해서 대망의 1등 한 분께는 이치저널에 우리 또 박 대표께서 직접 이렇게 또 선물을 갖고 왔습니다. 이 선물이요, 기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고호의 해바라기도 소유한 분들이 한 3천억 이렇게 재산 가치가 있는 것처럼 이 노리 엔터테인먼트 한국재능기부가 후원하는 주최 이치저널 2021년 11월의 가장 아름다운 23일 밤 화요일 6시 반에 이치저널 발행 1주년 기념식과 자문위원 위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가 얼마나 이런 모임을 기다렸나요? 정부에서도 위드 코로나로 정책을 전환해서 지금 소상공인들도 12시까지 자영업을 하면서 경제를 살리고 있습니다. 사실 위생이라든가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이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모든 소상공인들, 문화예술인들이 아름다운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네, 창의적으로 했어요.
<laughs> 네, 제가 이치저널 하면 파이팅 해주시면 됩니다. 이치저널! 감사합니다.
네, 간단한 소개하고 내려갈까요? 네.
저기 아까 홍보 영상 보셨죠? 거기 나레이션 하신 목소리가 너무 좋지 않았습니까? 여기 자문위원에 계신 김용식 성우님이 재능 기부를 해주셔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한번 일어서 주시죠. 김용식 성우님.
김용식 선배님, 성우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성기 선배님하고 목소리가 많이 닮았어요.
네, 예전에 은하철도 999 전설의 고향에서 많이 들었던 목소리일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치저널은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우리 이치저널의 패널 작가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이치저널 프로젝트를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저희 이치저널은 언론이 플랫폼 역할을 해주는 거고 나머지 부분에서 다른 사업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간행물 출판이라든가 광고 기획 제작, 그 다음에 공연예술 기획 및 전시, 국내 연수 관련 사업을 내년부터 같이 병행할 예정입니다. 간행물 출판은 제가 제일 자랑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출판사